12 곱하기 12.
12 곱하기 12, 100, 144.
오. 16 곱하기 16.
200, 256.
응. 19 곱하기 19.
361.
11 곱하기 11.
221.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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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1. <laughs>
13 곱하기 13.
13 곱하기 13, 100, 100, 169.
응. 응.
169.
15 곱하기 15.
100, 225.
오, 잘하는데. 18 곱하기 18.
324.
324가 맞나?
맞잖아요. 324.
아, 그런가 보다. 맞아? 아빠 헷갈린다.
네?
8, 8, 64.
네?
6 올라가고 8, 1은 4, 144, 18. 그래, 324 맞다. 아빠가 헷갈리네. 아빠보다 똑똑한데. 17 곱하기 17.
200, 잠깐만요. 289.
오, 딩동댕동. 14 곱하기 14.
100, 169.
뭐?
아니, 196. <laughs> 네.
196. 그러면 20 곱하기 20은 엄청 쉽다.
계속 헷갈려. 200?
뭐? 20 곱하기 20.
아, 20 곱하기 20? 이 뭐예요?
어.
어,
아, 모를 수 있겠구나. 근데 10 곱하기 10은 뭐예요?
네?
10 곱하기 10.
10 곱하기 10? 10이 10개 있으면 100.
100인데 아빠 그때도 얘기했지만
뒤에 숫자 0.
동그라미만 쓰고 앞에 숫자 있는 것만 이거를 곱해주는 거야.
네. 응.
1 곱하기 1은 1이지. 그러니까 100이 되고 얘는 동그라미 몇 개야?
응.
두 개지.
네.
붙여주고 숫자 이제 뭐야? 2 곱하기 4 이렇게 하는 거 알았어?
400. 아, 나 그냥 이 공만 이렇게 딱 붙였는데.
그러면 예를 들면 봐봐. 360 곱하기 10은 뭐야?
360.
36 곱하기 10은 360.
10?
<laughs> 그치?
응.
어? 동그라미 숫자대로 그대로 써주고 1 곱하기 36이야 실제로는. 알았지? 어? 그래서 100 곱하기 100도 얼마야? 네가 알지 이거는. 100 곱하기 100.
이거는 만. 아니, 천.
응?
만!
만이지. 근데 동그라미가 몇 개야 총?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쓰고 1 곱하기 1은 1.
2, 아, 1.
그러니까 만이 되는 거야 이게. 알았어? 그러면 20 곱하기 30은 뭐야 그럼?
20 곱하기 30.
응.
잠깐만요.
600?
일단 동그라미 두 개 쓰고 2 곱하기 3은?
응. 6.
그래서 이런 건 되게 쉬워. 뭐 이렇게 326 곱하기 100이 있어.
326?
그러면 동그라미 두 개 먼저 쓰고 326 곱하기 1이지.
응.
얼마야? 그냥
300, 네, 320.
3, 2, 6 쓰면 읽어보면 32,600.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동그라미 곱하는 건 더 엄청 쉬운 거야. 동그라미만 있는 걸로 하는 거. 곱하기 해서 아니다. 뭘 해줄까? 2 곱하기 4 곱하기 4 뭐야?
4 곱하기 4요? 잠깐만요. 16.
16 곱하기 4.
16 곱하기 4. 16이 4개. 64.
64 곱하기 4.
잠깐만요. 256.
써봐. 64 곱하기 4가 얼마였어?
잠깐만요.
거기다 써봐. 위에다. 64 곱하기 4가 얼마야?
4 곱하기 4가, 4는, 아까 전에 말했는데, 200, 256.
그러면 곱하기에서 64 나오는 거 구구단 중에 64 나오는 거 뭐 있어?
2, 8, 8, 64.
써봐. 밑에다 또 8 곱하기 8은 64. 그치?
응.
그러면 곱하기에서 4 나오는 게 뭐가 있어? 곱셈 중에.
2단. 2, 2.
써놔봐.
응, 4.
4. 그러면 이거 줘봐, 아빠. 여기 64는 8 곱하기 8이랑 똑같지?
응. 네.
뭐 이거 4는 뭐랑 똑같아? 2 곱하기 2랑 똑같지?
3에 2 곱하기 2. 응.
그러면 이 식을
네.
다르게 쓰면 봐봐.
이걸로.
그러면 64 곱하기 4. 자, 64는 8 곱하기 8이니까 아빠가 써볼게. 8 곱하기 8, 그치?
응.
그 다음에 곱하기 4가 있는데 4는 뭐지? 뭐랑 똑같지?
2 곱하기 2.
2 곱하기 2. 이게 뭐래?
256.
맞겠어? 맞지?
응.
그치. 원리는 알겠지? 무슨 말인지.
응.
그러면 곱하기는 순서도 다 바꿔도 값이 똑같아. 무슨 말이냐? 너 2 곱하기 4는 얼마야?
응. 2 곱하기 4? 8.
8. 그러면 4 곱하기 2는 자리가 바뀌어도 값은 답은 똑같아.
8.
곱하기는. 그치? 예를 하나 더 예를 들면 3 곱하기 9는
3 곱하기 9.
36.
3단 외워봐.
3, 3, 3, 2, 3, 3, 9, 3, 4, 12, 3, 5, 15, 3, 6, 18, 3, 7, 21, 3, 8, 24, 3, 9, 3, 27. 아하.
그러면 9 곱하기 3은 뭐야?
9 곱하기 3? 27.
9단 안 외워도 되잖아. 3 곱하기 9가 27이니까 자리만 바꿨으니까 <laughs> 27이겠지? 그러면 곱하기들은 자리를 자기 마음대로 바꿔도 답은 256이야.
응.
지금 8 곱하기 8 곱하기 2 곱하기 2는. 그러면 아빠가 이거 숫자 2를 여기로 보내볼게.
응.
그러면 8 곱하기 2를 이쪽으로 보내면 곱하기 2가 왔지.
응. 네.
그러면 곱하기 여기 8 이거 남아있지. 여기 곱하기 2 남아있지.
응.
그럼 얘도 256이라는 것 이해가 가? 이거는 그치?
자리를 바꿔도
같겠지? 자리만 바꿔도 똑같으니까. 그러면 8 곱하기 2는 몇이야?
16.
8 곱하기 2는 16.
16.
그럼 얘도 뭐야 답이?
256.
56. 그러면 어딨어? 16 곱하기 16 256.
256.
여기 있지? 16 곱하기 16 256.
음.
어때? 신기하지?
<laughs> 다른 거.
그러면 여기서 자 봐.
응.
우리 16 곱하기 16을 아빠가 여기서 이거랑 똑같다라는 거를 알려줬잖아.
알려줘. 네.
그러면 이제 반대로 뭐 쉬운 거 뭐가 있을까? 14 곱하기 14 한번 해보면, 자, 14 곱해서 14 나오는 게 뭐가 있어?
4. 응, 195.
구구단.
14, 아, 네?
곱해서 14 나오는 게
아, 2단.
해봐.
2, 1, 2, 4, 2, 3, 6, 2, 4, 8, 2, 5, 10, 1, 6, 12, 7, 14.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써볼게. 아빠가 14는 2 곱하기 7이지?
응? 응, 네.
그리고 이것도 똑같네?
네.
그럼 곱하기 14인데 이걸 풀어서 똑같이 2 곱하기 7 똑같이?
4, 9, 7.
그럼 얘도 196이라는 말이겠지?
6.
그치?
6.
그러면 이것도 그냥 좀 재미있게 순서를 바꿔볼까? 그러면 이번엔 7이랑 7을 붙여놓자. 7 곱하기 7 곱하기 2 곱하기 2는 뭐야?
196.
196이 된단 말이야. 그럼 확인해보자.
응.
7단 외워봐.
7은 7, 7, 2, 14, 7, 3, 21, 7, 4, 28, 7, 응? 28 맞지? 7, 5, 35, 7, 6, 41, 7, 7, 49, 7, 8, 7, 7, 49.
7, 7, 49네.
응.
그러면 곱하기 2 곱하기 2는 4.
4.
이게 196이래. 확인해볼까? 49 곱하기 4, 4, 9,
9, 30, 4, 4, 9, 4, 9, 36.
3 올라가고 4, 4,
4, 4, 잠깐만요. 16.
16 더하기 3은
16 더하기 3이요? 19.
맞지?
196.
196, 196. 그러면 봐. 14 곱하기 14나 49 곱하기 4나 답은 똑같아.
응. 재밌지? 하나 더 해볼까?
네.
16 해보자 이번에.
근데 아까 했잖아요.
16, 16은 아우 <laughs> 아빠 16 했지 우리. 그러면 12 이거 해보자.
뭐?
곱해서 12 나오는 거 뭐 있어?
<clears throat> 2, 4, 2, 1, 1, 4, 2, 3, 6, 2, 4, 8, 2, 5, 12, 6, 12.
응. 그러면 2 곱하기 6이지.
네.
그럼 얘 똑같이, 그치? 2 곱하기 6 이렇게 풀었었지.
네.
그럼 얘 자리 바꿔보자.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6 곱하기 6은
2 곱하기 2는 4.
이것도 144가 되겠지?
5,
확인해볼까? 2 곱하기 2는 4, 6 곱하기 6은 36, 36 곱하기 4, 36 곱하기 4 하면 4, 6, 4, 6,
4, 36. 36 곱하기 4. 4, 6, 4, 6, 32. 아니, 32. 잠깐만요. 뭐요? 잠깐만요. 32, 4, 4, 16, 4, 5, 20, 4, 6, 24. 24네.
4 쓰고 2 올라가지. 4, 3.
4, 3,
응.
12.
그러면 거기다 2 더하면
10에다가 2 더하면 14.
그러면 144, 144, 144. 그치? 다 똑같은 거야. 이거 곱해도 144.
그럼 다 이렇게 풀면 다 했어요.
다 그런 거 할 수 있지. 이거 그냥 뚝딱 해볼까? 2, 5, 10이지.
네.
10은 그럼 2 곱하기 5 곱하기 또 2 곱하기 5는 100이래.
음, 음,
순서 좀 바꿔볼까?
음,
5 곱하기 5 곱하기 2 곱하기 2는 100이겠지, 그치?
음.
5 곱하기 5는 25 곱하기 2 곱하기 2는 4, 이거 100이겠지?
25. 4. 응.
그러면 4, 5
4, 5, 네? 4,
확인해봐야지. 자, 25 곱하기 4 해볼게. 이렇게 4, 5 0이니까 2 올라가지.
네. 20.
4, 2
4, 2, 8.
8에다가 2 더하면 그러면 100.
10.
그쵸? 나중에 이게 중학교 가면 배울 거야, 레이야. 이거. 이게 인수분해라는 거야. 인수분해. 인수분해랑 교환법칙 뭐 이런 거 있어.
와?
아빠도 가물가물하다. 아무튼 이게 중학교 1학년 때가 나올 거야, 레이야. 초등학교 나오나? 인수분해는 중학교 가야 나오지.
난 이거 지금 배웠다.
음.